欢迎光临，차이나는중국어는 청청입니다. 大家好，我是程程. 오늘 이 배우는 현재 커리어 상승기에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배우余承恩 준비해봤습니다. 余承恩 1998년 9월 21일 중국 후베이 우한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중앙희극대학교 무용극 전공을 했습니다. 중국 남자 배우예요. 대표 작품 星汉灿烂,亲爱的热爱的, 满城 등등 있습니다. 余承恩은 우한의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으며 위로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 아마 벌금 내셨을 거예요. 타고난 유연성으로 인해 어릴 때부터 중국 무용을 전문적으로 배웠습니다. 2015년 余承恩 우수한 성적으로 중앙희극대학교 무용극 전공에 입학했습니다. 재학 중 아주 성실했습니다. 그는 자주 연습실에 머물며 다리 찢기, 쪼그려 뛰기, 계단 오르기 등을 반복하며 자신의 무용 기본기를 단련했습니다. 진짜 유연해요. 하지만 현재 무용을 그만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大二下。
当时也就是有点骨裂吧，背这一块就是有一侧是整个高起来的，就是右边这一侧。当时医生的建议就是不要再跳了。
다행히도 그 시기에 연예기획사 이신이자이로부터 직접 캐스팅 제안을 받았고 더 이상 전문 무용수가 될 수 없다는 점을 고려해 余承恩 배우로 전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2019년 4월 余承恩 같은 회사의 몇몇 신인들과 함께 오디션 프로그램创造营 2019에 참가했습니다. 당시는 많은 배우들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했으며 현재 인지도가 높은 리윤레, 샤즈광 그리고 余承恩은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余承恩은 탄탄한 춤 실력을 바탕으로 프로그램에서 곡계에 가까운 고난도 춤 동작을 여러 차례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어 같은 해 7월 인기 드라마 亲爱的热爱的에서 余承恩 조연 e스포츠 선수 떼모 역을 맡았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가장 눈에 띄는 조연들은 남자 주인공이 이끄는 e스포츠 팀원이었는데 각기 개성이 뚜렷하고 매력적인 청춘들이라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엔 余承恩이 맡은 떼모 역도 포함되어 있는데 그는 남녀 주인공의 로맨스를 이어주는 핵심 역할이었습니다. 너무 어리게 생겼다. 그는 남자 주인공을 도와 끊임없이 기회를 만들어 주었고 여자 주인공에게는 애정 가득한 형수님이라는 호칭을 자연스럽게 사용하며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大嫂，
余承恩 첫 드라마 출연작이었지만 표정 연기와 대사 전달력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선샤인 보이의 모습을 완벽하게 소화해 실제 유청은의 모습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余承恩 亲爱的热爱的에서 수려한 외모와 잠재력이 있는 연기력으로 업계의 인정을 받으며 두 번째 작품에서 바로 주연으로 발탁되었습니다. 2020년 11월 22일 여배우 하니크즈와 함께 처음으로 남자 주인공을 맡은 사극 드라마 珠圆玉润也倾城이 크랭크인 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2021년 2월에 촬영 다 마쳤으며 2023년에 이미 방송 허가를 받았지만 현재 방영 일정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은 보통 중국에서 이런 경우는 余承恩 지금 뜨고 있잖아요. 약간 빵 터질 때 이 드라마 방송할 것 같아요. 2020년 11월 인기 드라마 今夕何夕가 방송했습니다. 점수는 6.2점으로 유지하고 있어요. 사극 로맨스 드라마물로서는 합격한 점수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진한, 순이 그리고 단젠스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余承恩 조연 충직한 호위 따울러 역을 맡았습니다. 따울러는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죽을 위기에서 남자 주인공에게 구해진 후 그를 평생 따르기로 맹세했습니다. 또한 그 중에서 남녀 주인공의 관계를 발전시키는 최고의 조력자 역할을 하죠. 여기서도 힘을 주셨어요. 도와드렸어요. 남녀 주인공을. 今夕何夕는 유청은이 처음으로 감정 연기를 선보인 작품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러브라인이 있었어요. 따울러라는 인물도 자신만의 로맨스를 가지게 되는데 그것도 연상 연하 커플 설정이라 더욱 달달한 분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나랑 동생. 余承恩 소년의 풋풋한 첫사랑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청춘 로맨스의 설렘을 생동감 있게 그려냈습니다. 특히 서브 커플의 러브라인이 너무 잘 어울렸고 캐릭터도 사랑스러워서 방영 당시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남녀 주인공의 존재감이 잠시 묻힐 뻔할 정도였죠. 2021년 5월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위해 특별 제작된 드라마 理想照耀中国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이 드라마의 평점은 8.2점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余承恩 조국을 위해 헌신할 이상을 품고 나라의 운명과 함께하는 청년 료신다를 연기했습니다. 하지만 분량이 너무 짧아요. 그리고 옆모습만 <laughs> 계속 나왔어요. 왜냐하면 상대역은 우레였습니다. 대스타. 2022년은 余承恩 중국 연예계에서 인지도를 크게 높인 해였습니다. 이해 7월 사극 드라마 星汉灿烂 방영되자마자 중국 및 해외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다들 보셨나요? 星汉灿烂 赵露思, 우레이.
매우 훌륭한 완성도를 자랑하는 이 드라마는 지금까지 7.6점으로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한찬란의 방영 후 남녀 주인공뿐만 아니라 조연 배우들도 잇따라 주목받았습니다. 저도 이 드라마 때문에余承恩 알게 됐습니다. 그중 유청은 로여 역을 맡았습니다. 이 캐릭터의 매력적인 설정에 더해 유청은의 뛰어난 비주얼과 훌륭한 연기력이 더해져 그는 단숨에 대세 배우로 자리매김하며 큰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로여 때문에 떴죠. 순진하고 귀여운 외모, 맑고 단순한 성격, 그리고 한 사람만을 사랑하는 진지한 태도 덕분에 시청자들은 금방 유청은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집안에서 높은 위치를 차지하지 못했지만 언제나 삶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은 긍정적인 모습이 매력적이었습니다. 유청은은 캐릭터를 매우 섬세하게 해석하며 완벽하게 표현해냈습니다. 여주와 함께 있을 때 얼굴에서 천진난만한 소년미가 가득 묻어나고 밝고 쾌활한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순수한 소년의 매력을 제대로 살리면서도 그 존재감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하지만 여주와 혼담이 깨지는 순간 눈빛 속에 담긴 긴장과 아쉬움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로여는 철없던 소년에서 한순간에 책임감 있는 남자로 성장하는 모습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여주가 자신의 생각을 조용히 설명해 줄 때 러야의 눈빛은 처음엔 강한 저항을 담고 있다가 점차 현실을 받아들이는 쪽으로 변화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녀의 손을 잡고 방 밖으로 걸어가는 순간 의연하고 담담한 표정 속에서 깊은 결심과 성숙함이 엿보였습니다. 이러한 장면을 통해 유청은은 러야의 성장과 변화를 아주 자연스럽게 그려냈으며 한없이 순수했던 소년이 대의를 품는 어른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입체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인생 캐릭터였죠. 2023년 유청은이 다작한 해였습니다. 그가 출연한 드라마 총 4편이 방영되었습니다. 2023년 7월 청춘 미스터리 드라마 大宋少年之兔 방영되었습니다. 점수는 7.8점 받았어요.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모두 6명인지라 조연의 분량은 많지 않았지만 그 등장만으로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전체적인 퀄리티가 좋아요. 유청은이 연기한 조연 웬우치는 등장부터 특별한 성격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차갑고 고독하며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않고 말을 잘하지 않으며 말할 때도 결코 사람에게 맞춰주지 않고 얼굴에 한 번도 강한 감정을 드러내지 않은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책임감이 있고 의로운 청년으로 자신의 나라와 신념을 위해 주저없이 행동하는 인물입니다. 20회에서 웬우치가 전사했는데 이때 자, 이 죽음을 이렇게 찍을 수 있나? 이렇게 의심할 정도로 전율이 왔어요. 와, 유청은 이 인물의 비장함 완벽하게 잘 표현했습니다. 같은 시기에 드라마 바이주도 방송되었습니다. 점수는 6.5점으로 나쁘지 않았어요. 이 드라마는 유청은, 리준팅이 주연을 맡았으며 동명의 만화를 원작으로 합니다. 이야기는 어두운 분위기의 게임 마작을 중심으로 펼쳐집니다. 4명의 각기 다른 사정을 가진 마작 친구들이 모두 기이한 살인사건의 사망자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마작 게임에서 벌어지는 서로 다른 전략과 밀고를 통해 그들의 비밀이 하나씩 드러나게 됩니다. 이 드라마는 정극이 아니라 숏폼이에요. 매회 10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이야기를 풀어가며 긴장감 넘치는 미스터리가 절묘하게 이어집니다. 한정된 공간 내에서 시청각적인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여 이야기를 잘 표현한 정성 가득 숏폼 드라마입니다. 긴 러닝타임이 부담스러운 시청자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2023년 9월 청춘 드라마 那些回不去的年少时光 방영되었습니다. 평점은 8점 넘었어요. 유청은 쩌진마이와 호흡을 맞추며 그중 천재 소년이자 범생이 전징 역을 맡았습니다. 그는 학업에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에서 또래보다 훨씬 더 깊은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여자 주인공이 혼란스러워할 때마다 그는 여자 주인공을 도와 문제의 원인을 찾아주고 그녀를 적합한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자 주인공도 전징의 지도 아래 지식에 대한 갈망을 깨닫고 대학에 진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고3들에게 보여주기에 안성맞춤이었고 여주인공이 필사적으로 공부하는 장면은 매우 감동적이었습니다. 보며 공부에 대한 희망이 생겨요. 전진과 여주인공은 러브라인이 없고 끊임없이 공부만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시청자들은 여주인공이 전진과 만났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있었습니다. 2023년 유청은이 출연한 마지막 작품은 10월에 방송한 메디컬 드라마 问心입니다. 방영하고 나서 8.4점 받았습니다. 问心은 정말 퀄리티가 너무 좋은 메디컬 드라마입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처럼 따뜻하고 현실적인 이야기가 특징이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쩌요팅, 찐시자, 마오샤통이 주연을 맡았으며 유청은 12, 13회에서 환자 송싱옌 역을 맡았습니다. 예, 환자 연기를 열연을 펼쳤습니다. 유청은 연기 보고 그의 앞날이 더 기대가 됩니다.
2025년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 달달한 이날 청춘 로맨스 드라마 曼城 방영되었습니다. 이 드라마의 메인 남녀 주인공은 余承恩, 왕즈셴 맡았어요. 지금 완결하고 나서 6.2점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방영 전 남녀 주인공의 촬영 스틸이 너무 아름다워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방영 후 제가 몇 회를 봤습니다. 그 스틸 더 재밌어요. <laughs> 전형적인 중국 청춘 로맨스물이에요. 심지어 제가 보면서 그 느낌 있었는데 연출 너무 못해요. <laughs> 그리고 드라마 시작하자마자 첫 회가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처음 3개 에피소드에 전개가 느려서 두 주연 배우의 연기와 외모를 낭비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다소 어색한 장면이 있지만 유청은과 왕즈셴의 비주얼과 커플 케미가 돋보였습니다. 메이킹 영상 봤는데 둘이 진짜 사귀는 거 아니야? 余承恩 앞으로 더 많고 더 나은 대본을 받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배우 余承恩 데뷔하고 나서 지금까지 출연한 모든 작품이에요. 지금 유청은한테 확정된 미방영 작품 3편 있습니다. 하나는 사극 드라마 昭雪路입니다. 주연 배우는 아우레펑, 리란디, 余承恩 맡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2024년 9월 촬영 다 마쳤고 2025년에 방영할 예정입니다. 네, 두 번째는 사극 스릴러 드라마 天书黎明입니다. 이거 상당히 기대가 돼요. 주연 배우 리홍이, 수샤오통, 余承恩 맡았습니다. 이 작품은 2023년 10월 촬영 다 마쳤고요. 2025년 방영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은 선협극 入青云입니다. 얼마 전에 촬영 다 마쳤어요. 이 드라마의 메인 남녀 주인공은 허민하오, 로유샤오, 余承恩 맡았습니다. 2025년 1월 촬영 다 마쳤습니다. 심의가 빨리 통과된다면 2025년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 모든 장르에서 다 만날 수 있는 배우 유청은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주도 재밌는 이야기, 풍부한 내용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뵐게요. 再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세요.